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지금부터 소코 타임. 어, 저 태어났어요. 여기가, 예.
서버 이요? 어, 뭐야. 주변에 뭐, 보, 그게 뭐, 뭐야. 레드오벨 가까워요?
어, 가까운데 여기 브론토 한 마리 커다란 거 하나 있거든요.
브론토? 오케이, 찾아볼게요.
바, 바로 옆이에요.
나도 근처여가지고.
여기가 팔십오에 십오 정도에 있어요.
칠십오에 십오. 아, 저쪽이구나. 요 브론토 말하는 건가? 멧돼지 빨간색?
빨간, 바- 다리, 다리 보라색인데.
에, 에.
어, 저 바로 그 근처에 돌아다니고 있어요.
어, 저 뭐야. 돌아다니지 말고,
뒤에 서 있을까요?
저 근처거든요? 이거, 브론토 다리랑 모가지 빨간색?
어, 그, 아, 아, 아니, 아닌데.
어, 아니라고? 잠깐만. 거의 근처긴 한데. 아, 보라색.
어, 네, 근데 저 죽어서 다시 태어나 볼게요. 아, 브론, 브론토한테 맞고 죽었어요.
아니, 브론토한테 시비를 왜 그래?
어, 아닌데, 가만히 있으니까 맞던데요? 근처에, 아, 싸우고 있는 거 근처에 구경 가서.
아, 싸, 싸우고 있었나 보네. 나도 맞았네.
어, 좀 멀리 태어났어. 이번에는 팔십칠에 한 이십오쯤?
팔십칠에 이십오. 근처에는 뭐 있어요?
아, 근처에 아무것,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그냥 해변가에 서 있어요.
그리고 이거 뭐예요? 혹시 빨간 거?
아, 아, 맞아. 이거 여기. 여기 근데 좀 무,
이거 받으면 돼요, 임바.
이거 어떻게 받는 거예요? 아, 여기.
나 보고 익쭉 눌러요.
아, 예, 받았어요.
아, 오케이. 자살해도 돼요. 아, 자살하는 게 차라리 나을 거야, 아마.
아, 한 번에 가게요? 죽, 죽을 게 없는데, 여기.
저 거북이한테 시비 걸어요.
어디 있지, 거북이가?
이름 검색하는, 침대 검색에다가 소코 치면은 그 침대 있을 거예요.
아, 여기 있다, 있다. 아, 여기구나.
태어났겠다.
오, 헉, 완전 크다. 어, 안녕하세요, 여기.
크다고요, 저게?
네?
저게 크다고요?
제가 살던 데 너무 좁아가지고.
<laughs> 보트보트?
아, 너무 코딱지만 해서.
아, 이게 집이 작아가지고 저거 뭐야, 이사 한번 갈 거예요.
아, 진짜요? 아, 이사할 때, 어, 짐, 짐꾼으로 부른 거 아니죠?
네. <laughs> 미치겠네. 이거 이따가 공룡한테 맞지 말고.
어, 바지는,
바지. <laughs> 아, 맞다. 나 바지 설기도 먹었다. 근데 이거 견습이어가지고 버려야 돼.
어,
바지는 어디서 먹죠?
다시 드릴게요.
바지요?
상의만 주고. <laughs>
바지 필요한가? 나도 그냥 지금 젠투 슈트 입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이제, 아, 좀 안정적이다.
근데 신발이 없는데?
아, 없어도 돼. 어차피 이 노트로 갈 것 같아.
집에 맨날 접속할 때마다.
아, 맞아. 지금 이번에 걸렸나 이거 보고.
아, 그리고 일어나는 음악 안 들리면 불안하거든요.
맞아, 공실할 때 그거 진짜 개짜증났었는데.
아, 하다가 일어났는데 이게 물에 들어가도 접속 종료돼 있으면 안 죽더라고요, 보니까.
맞아.
물에서 태어나길래 바로 껐어요, 그때. 그날은.
여기서 내려서 이제부터 시작. 잠깐만, 여기였나? 어, 여기, 여기로 오셔서 앉아서 살금살금 내려가요. 천천히. 바로 밑으로.
아, 떨어.
안 떨어져. 쫄지 마. 네, 네, 요거 먹어요.
어,
그리고 먹으면은 여기 이제 바다로 빠질 건데, 지금 저 있는 데 있잖아요. 저 있는 데서 바로 shift 누르고 미친 듯이 뛰어버려요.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재수없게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어, 씨, 죽을 뻔했다.
어, 근데 피는 안 따랐어.
이쪽으로 오세요.
아, 어, 아까 어쩐지 계속 나무에 자꾸 박길래. 어, 죽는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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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기절했네.
죽을 것 같은데요? 너무, 너무 참았는데?
어, 아오. 그 지금 레벨 몇 정도 돼요?
지금 육십칠이요.
어, 많이 올랐네. 아니, 레벨 얼마 안 되면은 그 야생 기가 한 마리 잡으실까 했지. 잡으면은 지금 그거 재료 하나가 필요한 게 기가 심장인가 폐인가 그거거든요.
아, 진짜요? 그거 잡으면은 확 오를 것, 확 오를 것 같은데?
어, 확 오르고 오늘 일 인분 이상은 하는 거지.
아, 어디, 어디 있는데 샵으로 갈게요.
네오 부족 쟤네 완전 뉴비 같은.
걔네가 걔네야. 그, 헤매가 숨어있다가 죽이네.
아, 쟤네야?
뭐가 필요하다는데?
지금 약간 아르젠 테이밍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르젠 테이밍 딱 됐을 때 그때 죽일 거야. 기분 진짜 더럽거든 그러면.
얘네 이미 굉장히 빡쳐 있는데.
원래 그런 날 더 빡치게 해야 실력이 확 느는 거야.
이야, 너 진짜 나쁜 새끼다.
아, 도와줘. 그럼 실력이 늘게.
<laughs> 아, 대화가 너무 나쁜 거 아니야? 아, <laughs> 가만히 듣고 있어도 너무 웃겨가지고.
기가를 찾는다는 생각을 하지 말아봐요.
어, 있다, 있다, 있다.
어, 뭐, 그, 그거 더 좋죠.
어, 잡았다.
나이스. 아, 못 잡네.
몇이야?
둘 다 못 잡네.
왜?
예, 아래,
드래곤 백이네.
백이야?
백이야?
거미 칠십, 드래곤 백, 고릴라 팔십오.
일 남았는데.
아, 이런. 뻘짓했네. 과대양, 혁명, 그냥.
아하.
어, 지금 남은 게 저거. 티타노보아 독이랑 사르코 가죽이야. 아, 근데 독이 너무 안 나오는, 안 나오는데. 이거 근데 원래 독이 잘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랜덤으로 나오고 있어가지고, 사르코는 확정인데, 티타노보아는 잘 안 나와요.
맞죠? 되게 많이 잡았는데.
잠깐만. 집에 티타노보아 스물여섯 개 있는데?
있다고요?
사르코가 열 개 있어. 네.
어, 잠시만, 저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어, 그러면 사르코 가죽이랑 티타노 보아가 있다고요?
네.
아, 그럼 다, 다 있네.
그러면 지금 보스 재료는 끝난 거예요?
어, 끝난 것 같아요.
아, 그럼 유물 하나 했고 유물 두 개만 모으면은 바로 갈 수 있네.
오.
아씨.